아, 나는 이제 그 뭡니까, 그 광고 안 넣으면은 그냥 일단 뭐 그 정도는 뭐 허용을 해줘요. 그 대신 뭐 광고 넣으면 안 돼. 그냥 단순히 팬으로서 그렇게 하고 광고를 넣거나 지 채널 성장시키는데 쓰면 안 돼. 무조건 채널 분리시켜야 돼. 어? 음. 채널 분리시켜야 되고 자기 거기서 한다 뭐 그런 것도 얘기하면 안 돼. 어? 그냥 말 그대로 팬 영상은 팬 영상으로 남는, 어? 어. 광고는 안 돼. 아니 광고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음원이 막 가요가 들어가 있다 그러면 권리단체를 봐봐. 권리단체가 가요가 있으면 그건 어쩔 수 없이 광고가 들어가는 그런 거 말고. 어. 광고 넣는 채널 없을걸. 광고가 나온다고 무조건 광고 넣는 건 아니고 뭐 예를 들어 가요가 뭐 음원이 들어가면은 그들한테 이제 들어가는 거라. 어.